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피해 저택과 연결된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. 이곳을 탈출해야 피해 게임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탈출하십시오.
생각 그 이상으로 답답했고 아예 풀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
정말 밧줄로 꽁꽁꽁 묶여져 있어서 아, 이거 뭔가 좀 잘못됐다.
엄청 무섭고
아, 이거 아예 안 되는데?
식은땀이 막 엄청 흐르면서 혼란이 왔던 것 같아요. 이게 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하고.
일단은 사실 너무 타이트하게 묶여 있어서 저도 그런 경험은 처음이거든요. 뭐 케이블 타이 정도만 뭐 풀어보는 정도 해봤는데 먼저 상체를 움직여서 포대자루를 벗겨냈고요. 텐션이 있는 밧줄에 느슨함을 주기 위해서 엉덩이를 뒤로 쑥 빼고 손가락이 들어가는 모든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서 밧줄을 조금씩 풀어갔던 것 같습니다.
와, 숨이 너무 답답하고 아, 내가 이게 팔목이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힘으로 일단 빼내야겠다 해서 진짜 실제로 제가 여기 멍들 정도로 심하게 손이 절단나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빼냈었고 주변을 둘러보니까 자루를 계속 못 벗고 낑낑대시는 분들이 보이길래 시야라도 확보를 해드리자 해서
감사해요.
나를 왜 여기로 데려왔지? 아, 제가 원 때 지하 생활을 되게 적게 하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가 싶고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억울하고.
저 두건 좀 벗겨주시겠어요? 와, 이거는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다. 순간 봤는데 한 저 포함해서 4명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하는 멤버가 왜 이렇게 없지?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? 처음부터 팀이 꾸려진 채로 각자의 공간에서 탈출하는 건가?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온 힘을 다해서 손이 막 아프든 뭐든 상관없이 막 엄청 막 좀 정신없이 그냥 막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씨, 뭐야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아니.
뭐야. 너무 힘들어.
시즌 1 때 너, 와, 대박인데?
아.
처음에 이제 박지민 아나운서랑 눈이 마주쳤는데 이분이 왜 여기 계시지? 그러고 나서 고개를 돌렸는데 덱스님이 계신 거예요. 깜짝 게스트로 우리를 도와주러 온 건가? 심하게 놀랐죠.
어떻게 생겼어요, 나가는데?
벌써 푸셨는데?
가볼까요?
와, 땀이 너무 난다.
아, 뭐 이런 게 다 있어, 진짜 시작부터.